코스피가 삼천을 넘어선 게 벌써 사 년 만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오천 공약을 따라서 한국 주식시장은 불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상승세 뒤에는 단기 과열 신호와 함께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코스피의 방향은 어디로 가게 될지 알아볼게요. 그 전에 asset up은 한국에서 가장 돈이 되는 정보를 주는 채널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코스피는 최근 한 달간 십오 퍼센트 폭등하면서 단기 과열 종목 지정 건수도 한 분기 만에 세 배나 늘었습니다. 이제 코스피는 숨고르기가 불가피한데요. 왜 지금 조정에 대비해야만 할까요? 첫 번째로 코스피가 삼천을 넘어선 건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사 년 만입니다. 전고점 부근까지 오랜만에 상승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대량으로 출현하는 건 당연한 현상이죠. 두 번째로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과 환율 하락으로 인한 원화 강세로 인해서 한국 증시에 대한 저평가가 일시적으로 해소됐지만 기업들의 실적보다는 기대감만으로 상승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세 번째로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까지 하락하면서 반등할 시기가 됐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원화 자산인 한국 주식을 매도하고 달러로 자산을 옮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을 목표로 하지만 에셋업이 보는 이천삼십 년까지의 최고점은 삼천칠백에서 사천입니다. 실제로 역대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코스피가 가장 많이 상승할 때는 천 포인트 정도 상승하는 게 일반적이었고, 이재명 대통령은 코스피가 이천칠백 정도일 때 임기가 시작됐기 때문에 임기 동안 천 포인트 정도 상승하면 코스피는 삼천칠백 정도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코스피는 단기 과열 상태에 도달했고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코스피 오천 공약은 목표에 해당되고 현실적으로 이천삼십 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최고점은 삼천칠백에서 사천으로 보는 게 보수적인 생각입니다.